안녕하세요, 이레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계획 잘 실천 중이신가요? 계획은 계획일 뿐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되죠. 하루하루를 잘 보내고 있는 것만으로도 괜찮아요.
안녕하세요. 예술단의 마녀 감독 설아 역을 연기한 진서연입니다. 요즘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으시죠? 괜찮습니다. 사실 안 괜찮습니다. 얼른 일어나세요. 할 일을 해야죠.
안녕하세요. 예술단 원탑 센터 나리역의 정수빈입니다. 아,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괜찮으신가요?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인형의 sweet한 남사친 도윤을 연기한 이정하입니다. 혹시 밥 드셨나요? 안 드셨다면 저랑 같이 드실래요? 괜찮아요. 제가 쏘겠습니다.
오늘보다 내일 더 괜찮아지고 싶은 여러분, 댓글로 이름을 남겨주세요. 저희가 응원해드릴게요.
괜찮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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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월에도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월에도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 영화 진짜 괜찮아.